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고양관광문화단지 내 주차장과 독립영화 전용관 조성사업 업무 협약식을 함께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경기도 아나운서 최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해외 영화제에서 우리나라 독립영화들이 좋은 성과를 이루고 있는데요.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우리 독립예술영화를 더욱 다채롭게 접할 수 있는 상영 공간과 또 영화인들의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서 오늘 손을 맞잡고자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협약식은 소셜방송 라이브 경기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그럼 참석해주신 내빈을 협약 당사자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시 따뜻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경기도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재준 고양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헌욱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준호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정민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경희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진모영 영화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추상미 영화감독님 참석하셨습니다. 정상진 DMZ 국제다큐멘터리 영화제 집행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끝으로 김종석 경기도 문화체육관광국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네, 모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고양관광문화단지 내 주차장과 독립영화 전용관 조성사업에 대해서 김종석 경기도 문화체육관광국장께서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문화체육관광국장 김종석입니다. 한류월드 주차장 및 독립영화 전용관 조성사업의 추진 배경과 사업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업은 한류월드 도시개발 사업의 공공기여 방안으로 계획된 사업으로 경기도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사업비 460억 원을 투입하여 고양시 일산 동구 장항동에 지하 2층, 지상 5층 규모로 공영주차장과 독립영화 전용관을 조성합니다.
주변 환경을 보면 K컬처밸리, 일산 테크노밸리, 방송영상밸리 등 조성 중으로 독립영화 전용관 입지에 상징성이 있으며 독립영화 주요 관람층인 20, 30대가 선호하는 주거지역 일산 신도시와 장항 공공주택지구가 추진 중이고 GTX, 킨텍스역과 지하철 3호선 주엽역 인접하여 관객 수요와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하여 경기주택도시공사가 건축공사를 추진하고 고양시는 소유와 건물 관리의 업무를 분담할 예정입니다. 4, 5층으로 계획된 독립영화 전용관은 경기도가 5년간 운영하게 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하여 한류월드 주차 수요를 충족하고 도민에게는 다양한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산업영화와 경쟁으로 상영 공간 확보가 어려운 독립영화의 성장을 위하여 각 50석 규모의 상영관 2개소와 세미나 등을 개최할 수 있는 무대 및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하여 관객과 영화의 소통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경기도는 고양시와 영화 관계자들과 협력하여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 나갈 것입니다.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서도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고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오늘 함께해 주시는 내빈분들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시에 마이크 아래쪽 on off 버튼을 누르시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경기도지사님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평소 존경하는 이재정 고양시장님, 우리 고양시가 정말 날이 다르게 발전 성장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먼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한준호 의원님 또 홍정민 국회의원님, 이 고양시가 또 우리 경기도가 또 성장할 수 있도록 국회에서 열심히 애써 주시는 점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추 감독님 오랜만입니다. 네, 그리고 진모영 감독님도 그러시고 우리 정상진 위원장님 다 문화예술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는데 아마 여러분들께서 부족하게 생각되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 사회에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노력들이 여러 방면에서 이루어지긴 하지만 저는 우리 지식산업, 그중에서도 특히 이제 문화 콘텐츠 산업이 우리 소위 기술혁명 시대에 또 일자리가 사라지는 그 시대에 매우 중요한 산업으로 자리매김할 거라고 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역점을 두고 아마 육성해야 될, 지원해야 될 영역이 바로 콘텐츠 산업 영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저는 종합적인 이제 영역이 이제 영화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이 영화 시장이 안타깝게도 독점 때문에 이 생태계가 좀 이렇게 망가져 간다라는 그런 걱정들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또 저도 그에 상당 정도 동의합니다.
이게 좀 시장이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독점화되다 보니까 아마 이 현 단계에서 경제성이 담보되지 않는 문화예술 활동들은 매우 제한적인 것 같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특히 독립영화 또 예술영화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아마 그 답답함이 상당히 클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행히 우리가 독립예술영화 진흥 관련해서 뭐 조그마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긴 하는데, 이런 독립된 상영 공간 확보는 우리 정상진 위원장께서도 평소에 자주 말씀하시던 아마 우리 영화계에 특히 독립예술영화계에 아마 거의 뭐 소망사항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로도 부족하겠지만 일단 이렇게라도 시작하고 좀 점차적으로 경기도 전역으로 좀 확대해 나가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영화 제작 환경 지원을 위해서 작가 그 뭐라고 이름 붙였더라? 스토리 작가 하우스. 그건 잘 돼가고 있나요? 네. 저는 저희가 그 파주에도 지금 하나 더 추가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던데, 하여튼 이 영화, 특히 독립예술영화의 이제 1차 생태계 육성을 위해서 저희도 좀 더 노력하겠고, 지금 이제 시작하는 독립예술영화관, 이것도 신속하게 진행이 돼서 우리 문화예술 종사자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고 또 예술 활동을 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사업의 성공 기원과 또 독립예술영화 희망찬 바람을 가득 담아 말씀 주셨습니다. 다음은 이재준 고양시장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관객이 있고 세계 7위라고 하지만 이것은 일방적인 주도였습니다. 사실 저예산 영화, 독립영화는 상영관조차도 구하지 못해서 상당히 어려웠었는데 이 3천여 평이 되는 좋은 시설이 이제는 많은 기대를 갖고 활성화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지역에 너무나 많은 영상 관련, 콘텐츠 관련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잘 마무리해서 고양시가 서울 독점 내지는 그 대기업 독점이 일어났던 이러한 콘텐츠 산업을 고양시가 조금 더 보편적으로 내지는 경기도로 무게중심을 옮겨오는 역할을 경기도와 함께 해내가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도움 주신 이재명 지사님 그리고 우리 한준호 의원님, 홍정민 의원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명 시장님 인사 말씀 감사드리고요. 다음은 이헌욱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자리를 빛내주신 이재명 지사님과 저희 고양시는 저희가 서북부 핵심 거점 도시로 이렇게 육성하겠다 이런 의지를 가지고 아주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왕이면 세계적인 도시로 만들어 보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중에 세계적인 도시 경쟁력의 핵심 요소 중에 하나가 문화력, 예술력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아마 이 문화예술에서도 고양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또 아시아 최대의 그 아레나 또 이런 독립영화관, 또 더불어서 이제 우리 예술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을 추가로 많이 제공하는 그런 사업들을 계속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사업계도 넘쳐나고 문화예술이 넘치는 그런 고양시, 앞으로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멋진 미래를 꿈꾸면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한준호 국회의원님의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역구 고양시 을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 한준호입니다. 예, 먼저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사실 이재명 지사님 전에 한번 뵀을 때도 이 독립영화관 관련된 말씀을 한번 주셨었는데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재준 시장님, 제가 고양시 17년 살았는데 정말 여기로 와본 적이 없었어요. 이렇게 뭔가 좀 변모되는 모습들이 확실히 시장 임기에 가장 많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홍정민 의원님 지역구가 이렇게 부럽긴 또 처음입니다. 네.
<laughs> 개인적으로 독립영화라고 하면은 두 가지에서의 독립을 이야기를 하죠. 하나는 이제 자본에서의 독립을 이야기하고 또 한편에서는 상업영화의 지배적인 내러티브에서 독립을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MBC에서 근무를 하던 당시 상암동 그 영화진흥원인가요? 그쪽 지하에 가면 독립영화를 볼 수 있는 장소가 있어서 거기서 가끔 저희 말로 땡땡이를 치고 <laughs> 독립영화를 좀 감상을 했던 기억이 있고, 최근에는 그 넷플릭스를 통해 가지고 김태용 감독님이신가요? 거인이란 작품을 봤던 기억도 납니다. 대한민국 콘텐츠의 힘은 사실은 이 메이저 언론사들이 내놓는 콘텐츠와 상업영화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각 학교의 영화 동아리 그리고 독립영화를 하시는 이분들의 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특히 추 감독님의 그 폴란드로 간 아이들도 제가 찾아서 봤습니다. <laughs> 뭐 지모영 감독님의 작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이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라는 작품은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안 보신 분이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함께 보면서 눈물을 흘렸던 그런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독립영화관 자체가 이런 독립영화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탄탄한 지분과 그리고 또 한편에서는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거라고 믿고요. 굉장히 뜻깊은 이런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홍정민 국회의원입니다. 저희 지역구 그리고 고양시에 이렇게 좋은 취지의 독립 영화 전용관이 생겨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독립영화가 쉽게 접할 수 있을 것만 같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상영관에서 제대로 된 영화를 보기는 쉽지 않고 또 어찌 보면 문턱인 것 같습니다. 우리 경기 북부 주민분들께도 이런 독립영화, 다양한 영화를 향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돼서 너무 좋고 자라나는 청소년들이나 우리 영화를 꿈꾸는 예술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저희 고양시에도 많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지어지는 건물이 주차장도 아니 주차시설도 겸유하고 있는데 저희 지역구 분들이 많이 관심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주민분들께 이런 그 독립영화관 그리고 다양한 그런 문화 공간들이 문화 기본권이라고 해서 복지로 느껴질 수 있도록 저도 계속 힘쓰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이 자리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신 이재명 지사님 그리고 고양시장님, 이현욱 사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김경희 의원입니다. 고양시 출신이고요. 오늘 당초에는 주차장만 짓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독립영화 전용관이 들어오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고양시의 이 주변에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많은 기관들이 이제 들어설 것이고 한 2, 3년, 3, 4년 지나면 정말 독립영화관도 또 들어와서 주민들께서 많은 문화 향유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일은 경기도 교육청에서 학교 미디어 센터를 풍산역에 건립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금년부터 이제 설계 준비를 해서 내년에 착공하고 23년 9월에 준공을 할 예정인데요. 학교 미디어 센터는 이제 학교 안에서 쓰는 교육용 자료들도 물론 만들지만 학생들을 교육하고 체험하고 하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시너지가 나고 할 수 있는 어떤 시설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이기까지 함께 정성 기울여서 준비해 주신 이재명 도지사님, 이재준 시장님, 그리고 이현욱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김경희 도의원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진모영 영화 감독님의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공간들을 마련해 주셔서 정말 다큐멘터리 감독으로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의 부집행위원장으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다큐멘터리들을 무수히 접하고 있고 또 그 영화들을 만들어내는 창작자들이 얼마나 전 세계적으로 위대한 일들을 해나가고 있고 위대한 업적들을 쌓아나가고 있는지를 눈으로 늘 직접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설들이 거기에 또 하나의 날개를 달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사님 말씀대로 이러한 시설들이 경기도 일원에서 더 많이 확장되고 또 경기도가 해낸 일들이 다른 지자체에서도 더 확대되면서 독립영화에 날개를 달아주는 일들이 더욱더 확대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일단 너무 너무 기쁘고요. 저는 고향 주민이거든요. 고양시. <laughs> 같은 동네에 사세요. <laughs> 시장님이 저랑. 근데 스토리 작가 지원 사업 이번에 해주셨잖아요. 근데 사실 저 깜짝 놀란 게 굉장히 지원금도 <laughs> 액수가 높고 그리고 굉장히 다양한 지원을 해주셔서 경기도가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경기도민으로서 고향 시민으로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래서 주변의 후배들 독립영화를 지금 만들고자 하는 작가나 우리 감독 동생 후배들에게 많이 지원을 해라 이렇게 추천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저는 저희 아이도 영화를 하게 하고 싶어요. 제가 배우도 하고 영화 감독도 하고 있는데요. 이 여러 가지 멀티플레이어로서의 이런 예술가가 좋은 아티스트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사실은 영화부가 있는 초등학교를 찾아다녔는데 딱 한 군데 대안학교가 있었는데 기독교 대안학교인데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거기를 지금 못 보내고 다른 학교를 보내고 있는데 사실 지금 아시다시피 영화계가 많이 어려워지고 또 정말 100년 이상 지속되었던 극장 산업이 많이 무너지고 있고 이제 OTT나 다른 매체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사실 극장이라는 공간이 아까 말씀하셨지만 너무나도 중요하고 저는 이 극장에서는 앞으로 영화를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초월한 어떤 여러 가지 이벤트나 교육사업 혹은 사회적인 논의나 토론 여러 가지 다양한 바람직한 어떤 일들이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오히려 이 어려움을 계기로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딱 극장만 너무 극장 지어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극장만 덩그러니 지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여기서 앞으로 미래의 영화 산업을 위해서 특히나 독립영화, 아까 정말 한 의원님 말씀하신 너무 감동받았는데요. 어떻게 보면 한 분야의 상업적 자본의 논리를 떠나서 정말로 본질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독립영화거든요. 그거는 영화계에 있어서도 기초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분야가 무너지면 사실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한 손실이 사실 저희 국민 정서에 이제 오게 되는 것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좀 다양성 있는 이벤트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보충될 수 있도록 계속 좀 노력해 주셨으면 하는 제가 좀 바람을 요청을 드리고요. 하여튼 좋은 공간 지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추상미 영화감독님의 인사 말씀 들어보셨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내빈 한 분 한 분의 말씀을 들어보셨는데요. 앞으로도 네, 그러면 위원장님의 말씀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사님이 그 성남시장에 재직 시절에도 독립영화에 대한 애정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남만 하더라도 지역에서 독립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있었습니다만, 고향은 110만이 넘는 고향 시민들이 있지만 독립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서울 상암이나 아니면 합정 쪽으로 나가야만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지역사회에 있어서 병원이나 학교 이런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행복지수를 갖다가 측정하는 데 있어서는 독립예술영화, 다양성 영화에 대한 공간 자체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유럽 사회에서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기쁜 소식인 것 같습니다. 2023년도에 대한민국의 모든 영화인들, 영화 감독들, 그리고 프로듀서, 독립영화인들이 그토록 갈망했던 한국의 시네마테크가 서울 도심 충무로에 2023년도에 준공이 됩니다. 그거의 바톤을 받아서 2024년도에 고향에, 경기도 고양에 독립예술영화관이 작게나마 준공이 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영화인 모두의 선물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을 영화관 지금 두 개관의 백석이라고 해서 여기 한준호 국회의원님과 홍정민 국회의원님 작기 때문에 좀 뭐랄까 좀 부끄럽다 이렇게 생각해 주지 마시고요. 사실 유럽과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도 독립영화, 예술영화들은 마이크로 시네마라고 해가지고 바뀌고 있습니다. 대형 시네마가 아니라 50석, 30석 이런 극장들이 이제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공간 자체가 있음으로써 그 극장에서 지역의 커뮤니티를 갖다가 이끌고 지역사회에서 좋은 영화 한 편으로 사회와 소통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화인들은 축복을 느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도지사님한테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시작이지 이게 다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31개 시에 하나씩 정도의 작은 <laughs> 독립영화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그 성남에서 독립영화 제작 지원 사업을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도 하고 있을 거예요. 아마 한 3억 내지 5억 정도 하고 있을 텐데. 네. 저희가 그 제작 지원을 이렇게 소규모로도 하고 한 1억짜리도 한번 지원하고 2천만 원, 1,000만 원 이렇게 끊어서 하기도 하고 여러 이제 단계로 저희가 지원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시나리오 채택할 때, 그러니까 시나리오나 이런 걸 아주 엄정하게 채택을 해서 지원을 해주다 보니까 상당한 작품들이 예를 들면 뭐 꼭 상이다 기준은 아니지만 수상도 하고 상당히 이렇게 인정받는 작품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차피 독립영화관도 생겼는데 우리 시장님도 한번 그 독립영화 제작을 사실은 뭐 1년에 뭐 한 10편 정도 뭐 이런 정도 지원하는데, 근데 영화 독립 영화 이 종사자들 입장에서 그게 엄청난 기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작비 1,000만 원, 2천만 원을 못 모아가지고 이제 하고 싶은 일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1, 2천만 원 정도만 지원해도 상당히 큰 거거든요. 독립영화 제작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다 돈 거의 뭐 이렇게 빌다시피 해서 구하러 다니는 게 일이잖아요. 그죠? 네, 돈 구하러 다니는 게. 그 중에 정말 작품성 있고 가능성 있는 사람과 시나리오 이런 거 좀 보고 그 전문가들 시켜서 선정해서 지원해 주니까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아마 영화인들이 그 점 때문에 저에 대해서 약간 생각을 바꾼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저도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십시오. 어차피 여기 상영도 하니까 상영을 뭐 보장해 줄 수도 있고, 그죠? 예, 뭐 물론 뭐 몇 년 후이긴 하지만 한번 검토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이거를 저희들도 그 공중파나 어디선가 상영을 해주면 좋은데 이 작품 소유자가 가져가세요. 그래서 이거를 그 출품을 해서 상을 받으시면 상을 받든 안 받든 여기에서 제한된 공간 속에서는 계속 상영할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되는데 이걸 또 우리나라도 하고 북한도 하고 딴 데도 하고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못 갖고 있게 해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 조금 법적으로는 뭔가 이렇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저희도 EBS 같은 경우 제가 3억인가요? 5억인가 1년에 지원을 해드리는데 그 날만 보고 <laughs> 나머지 못 보는 거잖아요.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그 아쉬운 부분이.
네. 앞으로 독립영화의 발전과 또 이번 사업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멋지게 선도해 나갈 대한민국의 독립영화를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협약서 서명이 있겠습니다. 지사님과 고양시장님, 경기주택도시공사 사장님께서는 협약석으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협약서 서명은 총 3번을 하시면 되며 서명하신 후에는 협약서를 오른쪽으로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협약식은 주차 문화복합 공간으로 조성 예정인 주차장과 독립영화 전용관 조성 사업을 관련 기관이 협력하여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하여 마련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이 준공되면 인접 지역에서 추진하고 있는 문화복합 개발 사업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며 도민 문화 향유 기회 확대와 영화산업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네, 세 분 모두 협약서에 서명을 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를 기억하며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참석하신 분들과 네, 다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